샬롬 바라크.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눈이 내리고 또 춥다고 합니다. 따뜻한 집, 따뜻한 옷 등 많은 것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운 겨울을 어렵게 보내는 분들에게도 따뜻함이 전달되게 하소서. 방클에서 새벽에 코딩 수강자 확인 작업이 있었습니다. 꾸준히 잘 참여하고 좋은 성과가 나오도록 환경과 상황을 도와주십시오. 오늘 하가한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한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떠나면서 종 열 명에게 열 므나를 나눠주었습니다. 어떤 종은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다른 종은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또 다른 종은 한 므나를 그대로 보관하다 주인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익을 남긴 종들은 칭찬받았지만 보관만 했던 종은 있던 므나도 빼앗기고 죽임을 받게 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달란트들과 그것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삶의 열매가 없다는 것은 아직 그대로 보관 중인 것이지요. 저에게 주신 재능, 물질, 사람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모든 것들로 영혼 구원의 열매가 맺어지도록 힘써야겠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라크.